동안 우리 저 흙길로 가면 안 되겠니?
돌멩이에 사람 얼굴이 있었어?
어, 뭉크의 절규 같았대.
응, 그래. 뭐 주웠냐?
그런데 손 안 들려야죠. 장갑. 아빠 총알 받고 해. 총알 받고.
어? 뭐라고?
아, 여기가 더 푹신푹신해.
총알 받고.
돌만 밟고 갈까 우리? 알았어.
흙이 더 푹신푹신한데?
아, 뭔지 알겠다. 여기 뭘 깔아놨.
야, 성이 잘 간다. 돌만 밟고.
돌멩이 어렵던데 딱딱해.
야, 우리 돌만 밟고 가볼까?
어, 동맥인가 봐.
아빠 돌만 밟고 간대.
난 흙만 밟고 가야겠다.
돌만 밟고 갑시다.
아, 왜 찾았어? 아빠 여기 있어.
어? 어, 잘 밟고 오네. 오. 오, 승윤이도 잘 밟네. 엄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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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매.
아빠, 아빠 둘 못 받았어. 뭐가? 엄마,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아빠 또 진짜 된다. 우유 좋아.
아따 따따 따따는 뭐야 그거?
와, 날씨 진짜 좋다. 맞지? 안에 들어오니까 완전 포근하다.
어, 여기 이제 햇빛이 드니까 엄청 포근하네.
따따 또.
그늘에 엄청 춥던데.
저번에 왔을 때는 눈이 엄청 왔었었는데.
어, 잘 부수부수해?
여기 여기를?
어.
아, 부수부수해?
여기 조금 아직 안 지금 안 푹신푹신하다.
근데 내려올 때 일로 왔거든.
그러네? 저기서부터 푹신푹신해.
야, 빨리 사주세.
뭐 이런 길 이 점 팔 킬로미터는 금방 가고 근데 산길이 약간 있으니까.
선배 봐봐. 아, 부수부수해, 선배. 선배 거 봐봐.
아, 그거 만지는 거 아니야.
왜?
가자.
사람들이 다 밟고 가라고 저거.
야, 이리 올라가면 한 열두 시간 걸리겠다, 얘들아. <laughs> 얘들아, 엄마 가방에 여우 있어. 알아? 너희들?
왜, 아직 아빠 가방인데.
여우 봤어? 어? 여우 저 있잖아. 여우 엄마 가방. 여우 안 보여?
뭐야?
성윤아, 여우, 여우 어딨어? 엄마 가방에. 여우. 어, 떼지마, 떼지마.
왜 먹었냐고.
부러져, 떼져.
어, 종이다, 종이다.
뜯어져, 뜯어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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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땡기면 안 돼, 땡기면 안 돼. 보기만 해.
아니야.
보기만 해.
엄마, 우리 가지.
여우 보기만 하는 거야.
뭐하죠?
이 여우 이름 뭔지 아는 사람?
어, 가야산 여우.
음, 아, 가야산 버스 여우야? 가야산 여우야?
응, 맞아, 아빠?
아니야, 이 여우는 소백산에 사는 여우래.
있어야 된다.
아, 여기 살아?
아니, 소백산이라고 또 있어. 국립공원 소백산이라고.
뛰어!
거기엔 여우가 살고, 지리산에 무슨 동물 산다고?
나 오늘 한다고!
그렇지, 반달곰 살지.
귀염, 오라, 오늘 귀염.
소백산은 누가 산다고?
어, 야, 찾았다, 여우!
아, 맞아, 여우 살아.
어,